2023년 변액보험, 변액자격시험 교재 저희가 이미 출간을 했는데요. 1월달, 작년 12월 말에 세법이 개정이 되면서 급하게 우리 또 협회에서도 교재 개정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개정된 내용을 가지고 물론 주로 다 세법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법 같은 경우는 바로 시험에 또 적용이 돼서 1월 시험부터 적용이 된다고 해서 저희가 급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만 정리를 해서 짧게 동영상을 다시 촬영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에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협회 교재 해설 특강으로 저희가 1월에 개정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앞부분 1편에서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 우리 증권 거래세에 대해서 개편이 됐습니다. 개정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우리가 코스피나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 거래세가 매도자에게만 부과되는 건 동일합니다. 그래서 매도자에게만 부과되는데 0.23에서 0.20으로 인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0.23이라고 하는 건 없어졌고요. 코스피 유가증권 시장 같은 경우는 0.2, 코스닥도 0.2, 비상장은 그대로 0.43, 코넥스는 0.1 이렇게 부과가 된다. 누구에게만? 네, 매도자에게만 부과된다는 것은 그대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0.23에서 0.2로 인하가 되었다라는 부분 기억하시고요. 이 부분은 2025년 1월 1일까지 계속해서 매년 내년 같은 경우에는 2024년 같은 경우는 0.18, 그 다음에 2025년 같은 경우에는 0.15까지 인하가 된다. 단계적으로 인하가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1편에 나와 있는 세금 부분에 소득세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득세가 기존에 우리가 6%에서 45%까지 종합소득세가 과세 구간이 세율이 6%에서 45%까지 8단계로 적용이 됐습니다. 이 부분은 변함이 없는데요. 과세표준 구간이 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소득 구간이 과거에는 제일 낮은 구간이 1200만 원 이하, 그 다음에 4600만 원 이하, 그 다음에 8800만 원 이하, 이렇게 밑에 단계에서 세 단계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올해 이 부분이 조금 소득이 낮은 사람들에게 유리하게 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1200만 원이 아니라 1400만 원 이하인 경우에 6%, 그 다음에 1400만 원부터 5천만 원, 기존에는 4600만 원이었는데 5천만 원까지 조금 과세표준 기간이 상향됐습니다. 그래서 15%, 그 다음에 5천만 원에서 8800만 원까지는 24%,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율 구간은 변함이 없습니다. 과세표준 구간만 조금 앞단위에서 상향이 됐다라는 부분 기억하시고요. 시험 문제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앞단위 문제하고 맨 마지막 과세표준 기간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1,400만 원 이하가 6%, 그 다음에 5천만 원 이하가 15%, 그 다음에 8,800만 원 이하가 24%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10억 원 초과일 경우에는 그대로 45%가 적용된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 아마 1,200만 원으로 기억하신 분들은 1,400만 원, 그 다음에 4,600만 원이 아니라 5천만 원, 소득세 세율 구간이 조정됐다라고 하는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마찬가지로 1편에서 우리 법인세 세율 구간이 있었는데요. 법인세가 과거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 10%에서 25%까지 4단계로 적용을 받았습니다. 과세표준 구간은 동일한데 세율을 1%씩 줄여줬습니다. 법인세를 깎아줌으로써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투자 이런 부분들을 좀 늘릴 수 있도록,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인세를 우리가 인하했구나, 이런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단위에서 1%씩 줄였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10%는 9%가 되고 20%, 22%, 25% 이렇게 구간이었는데 이게 9%, 19%, 21%, 24%의 4단계로 구간은 동일한데 세율을 1%씩 인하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에도 자주 나오는 부분이 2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9%, 그 다음에 3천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24%, 그죠? 시험에는 또 200억 이하까지, 그죠? 그러니까 2억 원 초과해서 200억 이하, 두 번째 단계인 20%를 물어보는 시험 문제가 자주 나왔는데 20%가 아니라 19%를 적용받는다라고 하는 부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인세가 어떻게 됐다고요? 예, 기존의 10%에서 25% 4단계로 적용받던 것을 9%에서 24%로 각 단계별로 1%씩 인하되었다라고 하는 부분. 예, 투자의 어떤 촉진을 위해서 정부에서 법인세를 인하했다. 이 부분도 바로 적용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시험 문제 9%나 19%, 24% 익숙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법인세를 물어보는 시험 문제에서는 9%, 19%, 24%가 정답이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개편된 내용은 2편에 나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보험료를 납입할 때 세제 혜택 크게 보면 두 가지죠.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와 연금계좌 세액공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금계좌 세액공제에서는 여러분들이 두 군데 부분이 개정이 됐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세액공제율이 몇 프로였습니까? 세율이 12%를 적용하는데, 그죠?
기존에는 우리가 4천만 원 이하 또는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5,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5%를 적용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죠? 근데 4천만 원이 아니라 4,500만 원으로 상향을 해줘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세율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조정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연금계좌 세액 공제율이 기본적으로 12%를 적용받는데, 여러분들 12%를 적용받는데 우리가 15%를 적용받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죠? 15%를 적용받는 구간은 소득이 낮은 경우였습니다. 그때 종합소득세 기준이 4천만 원인데 그게 아니라 4,500만 원으로 조정을 받았고요. 4,500만 원으로 조정을 받았고 5,500만 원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그대로 5,500만 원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소득만 있는 경우에, 종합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4,500만 원 이하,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5,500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우리가 15%를 적용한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험 문제 자주 나오겠죠? 올해 바뀌었으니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액공제 기간 중에 연금계좌 세액공제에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12%를 적용받는데 4,500만 원, 5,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 그죠? 종합소득이 4,500만 원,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5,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5%를 적용받는다 라는 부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바뀐 부분은 연금계좌 납입 한도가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뭐 50세 이전, 50세 미만, 또 소득 구간에 따라서 공평과세 원칙에 따라서 우리가 1억 원이 초과하는 뭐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1억 2천만 원이 넘는 경우에 대해서는 뭐 연금계좌 같은 경우에 300만 원 한도로 적용이 된다. 뭐 이런 기준이 있었는데요. 그런 기준이 다 삭제되고 우리가 연금계좌 저축에서는 600만 원, 그 다음에 퇴직연금계좌 포함해서는 우리가 900만 원까지 우리가 공제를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연금저축에 대해서는 600만 원이 한도가 있고요. 퇴직연금 계좌에 대해서는 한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연금저축 계좌에 여러분들이 불입한 금액이 없으면 퇴직연금 계좌에 불입한 금액만으로도 다 공제가 가능하다. 근데 금액이 뭐라고요? 900만 원. 과거에는 얼마였습니까? 400만 원, 300만 원 해서 우리가 700만 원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 700만 원은 이제 잊어주시고 50세, 그 다음에 공평과세 이런 거 다 잊어주시고 연금계좌세액 공제의 불입 한도는 연금저축에 600, 퇴직연금계좌 포함해서 900. 그죠? 그러니까 연금저축은 우리가 600만 원까지만 보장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하나 샘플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소득금액이 4천만 원입니다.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4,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5%를 적용받는다 그랬습니다. 세액공제를. 그 다음에 6천만 원인 경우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종합소득이 6천만 원인 경우에는 4,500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이니까 12%를 적용받습니다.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내가 연금저축에 1년 동안에 만약에 700만 원을 납입하고 그 다음에 퇴직연금 계좌에 200만 원을 납입했다 그러면 900만 원 한도는 맞습니다. 그죠? 900만 원 한도는 맞지만 뭐가 넘어간 겁니까? 연금저축 계좌가 몇 가지, 얼마까지가 한도라고 얘기했습니까? 600만 원. 그죠? 그러니까 700만 원을 다 공제받는 게 아니라 600만 원 납입한 한도에 대해서 적용받는 금액은 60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600만 원 더하기 200만 원 하니까 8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종합소득 금액이 4천만 원인 경우에는 15%를 더해서 8, 5, 40, 8, 1은 8, 120만 원이 공제가 되는 거고, 6천만 원인 경우에는 12%니까 8, 2, 16, 8, 1은 8, 96만 원이 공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금저축 계좌 같은 경우는 600만 원이 한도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연금저축 계좌에는 하나도 안 넣고 퇴직연금 계좌에다가 내가 900만 원을 넣었다? 이럴 경우에는 얼마까지 보장받는다는 거예요? 네, 900만 원까지 보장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죠? 900만 원까지 내가 세율을 적용해서 900만 원에 15%, 만약에 4천만 원이 안 되는 경우는 4,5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5%, 그 다음에 4,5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12%를 적용받아서 900만 원에 15%니까 95, 45, 915 하니까 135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6천만 원이 4,500만 원이 초과되는 그런 종합소득이 4,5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12%를 적용받아서 9, 2, 18, 9, 1, 9에서 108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공제를 받는다. 자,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4,500만 원으로 그 종합소득 금액이 상향됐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는 연금계좌에 1년 동안 납입하는 할 수 있는, 불입할 수 있는 한도가 기존의 700만 원에서 900만 원으로 일괄 적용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나이, 그 다음에 소득 관계없이 900만 원. 근데 그 900만 원의 범위라고 하는 것은 연금저축 계좌에 한해서는 600만 원까지가 한도가 된다라고 하는 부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600만 원을 넘어가는 부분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퇴직연금 계좌에만 있어도 적용을 받는다. 그러니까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연금저축 플러스 퇴직계좌인데, 퇴직연금 계좌인데 연금계좌 이 양쪽에서 우리가 금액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없어도 상관없는데 900만 원을 다 보장받기 위해서는 600만 원, 300만 원 내지는 400만 원, 500만 원 이런 식이 되거나 아니면 0, 900만 원까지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죠? 연금저축은 한도가 600만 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금저축에 900만 원 넣고 퇴직연금에 만약에 한 푼도 없어요. 그러면 900만 원 냈으니까 900만 원을 다 보장받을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900만 원이 아니라 연금저축계좌는 아쉽게도 600만 원이 한도라고 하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연금계좌 세액공제에 바뀐 부분 여러분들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 이제 마찬가지로 2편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연금소득 분리과세라고 하는 건 어떤 경우죠? 예, 보험금을 수령할 때 우리가 세제를 혜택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금으로 우리가 소득을 받을 때 일반적으로는 연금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자소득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융소득으로 종합과세에 부과가 될 텐데, 그게 아니라 연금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퇴직, 그죠? 노후의 어떤 소득, 이런 것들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만든, 여러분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만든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한해서는 우리가 연금소득 같은 경우는 분리과세를 적용해서 여러분들이 사적연금 포함해서 총 1,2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분리과세를 신청할 수 있죠. 그죠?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분리과세를 신청해서 원천징수할 수 있는데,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기존에는 1,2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올해 1월 1일 연금 수령분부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사적 연금 소득액 합계액이 1,200만 원을 초과해도 여러분들이 그걸 종합과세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은 분리과세 15%로 선택할 수 있는, 원천징수할 수 있는 부분이 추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신설돼서 추가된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1,200만 원 초과 시에도 여러분들이 기존에는 사적 연금 합계액이 1,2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 이렇게 되었는데, 이제 그 지문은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1,200만 원이 초과되어도 여러분들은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도 시험에 자주 나오겠죠. 특히 지문으로 많이 나오겠죠. 그죠? 기존에 우리가 1,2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1,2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예, 분리과세를 신청할 수 있었는데 1,200만 원 초과 시에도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1,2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 맞는 지문이 되겠고요. 1,200만 원이 초과돼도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이 맞으니까 1,200만 원이 초과 시에만 아니면 1,200만 원 이하에만 분리과세를 적용할 수 있다 라고 어떤 만이라고 하는 단서를 적용하게 된다 그러면 이 지문은 기존에는 맞는 지문이 되겠지만 지금은 틀린 지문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사적 연금 합계액이 1,500만 원이 넘어가는 경우에 대해서도 우리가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꼭 기억하시면서, 자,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내용이 올해 연말에, 작년 연말에 법 개정이 완료가 돼서 시행이 돼서 이제 올해 1월 1일부터 시행이 돼서 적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에서도 꼭 기억하셔서 이런 부분에서 문제가 틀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틀리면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틀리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각별히 주의하시고, 모두 좋은 성적을 얻어서 꼭 변액시험에 합격하시기를 기원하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